안녕하세요, 여러분. 건강 채널입니다. 요즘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면서 감기 걸리신 분들 정말 많죠? 감기는 흔한 병이지만 일단 걸리면 생활이 정말 힘들어져요. 특히 요즘처럼 일교차가 클 때는 더 조심해야 하죠. 그런데 혹시 감기 걸렸을 때 빨리 나으려면 꼭 지켜야 할 방법들이 있다는 거 아시나요? 오늘은 감기 걸렸을 때 무조건 해야 할 6가지 하루 만에 회복하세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감기로 고생하는 시간을 확 줄여줄 꿀팁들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 이번 환절기 감기로 고생하지 말고 하루 만에 건강을 되찾아보세요. 첫 번째로 감기 걸렸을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니 뭐니 해도 충분한 휴식과 수면이에요. 감기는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바이러스와 싸우는 과정에서 생기는 거라 회복을 위해서는 면역력을 최대한 끌어올려야 합니다. 평소보다 일찍 자고 최소 8시간 이상 푹 자는 것이 좋아요. 수면을 잘 취하는 것만으로도 몸의 면역 세포들이 활발하게 활동해 바이러스를 빠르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감기 걸렸을 때는 좀 쉬어야지가 아니라 정말로 아무것도 안 하고 푹 쉬는 것이 필수예요. 휴식과 수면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감기약이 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. 두 번째로는 따뜻한 수분 보충이 필수입니다. 감기에 걸리면 몸속 수분이 빠져나가서 체내가 건조해지기 쉬워요. 이럴 때 수분을 충분히 보충해주면 바이러스가 몸 밖으로 배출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하루에 물을 2리터 이상 마시는 것이 좋은데요. 특히 따뜻한 물이나 허브차, 생강차가 좋아요. 생강차는 항염 효과가 있어서 목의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따뜻한 물을 자주 마셔주면 목도 촉촉하게 유지되고 감기 바이러스를 더 빨리 몰아낼 수 있어요. 이번 감기에는 커피나 찬 음료보다는 꼭 따뜻한 물이나 차를 선택해보세요. 세 번째로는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을 섭취하는 것입니다. 감기와 싸우기 위해서는 면역력을 강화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죠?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들이 대표적인데요. 오렌지, 키위, 딸기, 브로콜리 같은 과일과 채소가 좋습니다. 비타민C는 면역 세포들이 활성화되도록 도와서 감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이에요. 또 닭고기 수프도 추천드리고 싶어요. 따뜻한 닭고기 수프는 몸을 데워주고 소화도 잘 되어서 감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아주 좋습니다. 면역력 강화 음식들을 섭취하면 감기와 같은 바이러스성 질환에 더 강하게 맞설 수 있으니 꼭 챙겨 드세요. 네 번째로는 실내 환경을 관리하는 것입니다.
환절기에는 공기가 건조해지기 쉬워요. 공기가 건조하면 호흡기 점막도 건조해져서 감기에 더 취약해지거든요. 그래서 집안 습도를 50% 정도로 유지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방에 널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그리고 하루에 한 번 이상 환기를 시켜서 공기를 순환시켜주세요. 닫힌 공간에 바이러스가 오래 머물지 않도록 해주는 게 중요해요. 습도와 공기순환만 잘 관리해도 감기 증상이 한결 나아질 수 있습니다. 실내 환경을 잘 정돈해 감기 회복을 앞당겨 보세요. 다섯 번째로는 따뜻한 찜질과 목욕입니다. 감기에 걸리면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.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는 목욕이나 목 부위를 중심으로 온찜질을 해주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면역력이 강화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체온이 올라가면 감기 바이러스가 활동하기 어려워져서 회복이 빨라질 수 있어요. 단, 너무 뜨거운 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에서 편안하게 찜질하는 게 좋습니다. 목욕 후에는 체온이 떨어지지 않도록 따뜻하게 입어주시고요. 따뜻한 찜질과 목욕으로 몸의 피로를 풀고 감기 증상도 확실하게 완화해보세요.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천연 항바이러스 요법입니다. 대표적인 것이 꿀과 레몬인데요. 꿀은 항균 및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어서 감기 걸렸을 때 목의 통증을 줄이는 데 아주 좋습니다. 따뜻한 물에 꿀과 레몬을 타서 마시면 목도 촉촉하게 해주고 비타민 C 덕분에 면역력도 강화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생강도 좋은데요. 생강은 항염 효과가 있어서 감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생강을 얇게 썰어 물에 넣고 끓여서 따뜻하게 마시면 목의 염증도 가라앉고 몸이 따뜻해져서 감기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. 자연에서 온 건강요법으로 감기 증상을 빠르게 날려보세요. 자, 이렇게 감기 걸렸을 때 무조건 해야 할 6가지를 알아봤는데요. 지금 소개해드린 방법들을 하나하나 실천하시면 감기로 고생하는 시간을 확 줄이실 수 있을 거예요. 특히 환절기에는 면역력이 쉽게 떨어지기 때문에 감기에 더 잘 걸리기 쉬운데요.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미리 기억해 두셨다가 필요할 때 꼭 활용해 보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건강한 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